프로젝트 오 팀 조이스틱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소개인데 예, 저희 게임의 이름은 컬러리즘이며 예, 이클립스 환경에서 OpenGL이 아닌 예, Surface View 게임 프레임워크로 개발된 안드로이드 플랫폼 게임입니다. 예, 장르는 다가오는 적의 퍼즐 슈팅 게임이고요. 예, 색의 가상혼합을 이용하는 점이 저희 게임의 특징입니다. 예, 다들 아시겠지만 예, 색의 가상혼합이란 빛의 삼원색을 혼합하는 것으로 예, 이렇게 빨강이랑 파랑을 섞으면 보라색이 되는 예를 든 이런 방식을 채용한 게임입니다. 예, 그럼 바로 게임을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컬러리즘에는 두 가지 모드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보스 몬스터를 잡고 스토리를 파악하기 위해서 진행하는 아케이드 모드가 있고, 예, 기존 모바일 게임에서 흔하게 지원되고 있는 endless 방식을 채용한, 그러니까 유저들이 하이 스코어를 노리기 위한 인피니티 모드가 존재합니다. 예, 스테이지를 선택하면 해당 스테이지에서 자신이 플레이할 캐릭터를 고를 수 있습니다. 예, 두 캐릭터는 각각 특성과 스킬이 다른데 일단 가장 먼저 베이스 캐릭터부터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선택해주세요. 이렇게 캐릭터를 선택하게 되면 간단한 튜토리얼을 보여주는 로딩창이 나오고 로딩이 끝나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예, 마찬가지로 인피니티 모드만의 맵이 따로 제작이 되었으며 예, 조금 더 어려운 난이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갈수록 이제 난이도의 갭이 커지고 예, 보스전은 이렇게 물속이라는 설정입니다. 물속, 물속이라는 설정 아래에서 이제 상하로 움직일 수 있게 되는데요. 예, 보시는 대로 이제 칠색 꼴뚜기가 이제 문어를 방어를 하게 됩니다. 이 칠색 꼴뚜기들을 모두 잡게 되면 문어와 싸울 수 있게 되는데요. 예, 마찬가지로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몬스터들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예, 자신이 캐릭, 자신이 선택한 캐릭터와 스테이지, 그리고 자신이 획득한 스코어, max combo를 볼 수 있는 결과창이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드와 메인으로 돌아갈 수 있는데요. 일단 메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저희 게임의 스테이지는 여기까지고요. 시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십일 팀 기획과 정성원이고요. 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게임 제목은 발키리 오브 클랜즈라는 게임이고요. 네, 모바일, 안드로이드 플랫폼으로 개발을 되었습니다. 엔진은 코코스 투디엑스 기반으로 되었고요. 저희 게임이 이제 한복긋기 형식의, 한복긋기 형식의 퍼즐 게임인데, 네, 이제 오프닝 화면이고요. 던전을 선택하는 화면이고요. 저희가 준비한 챕터는 총 세 개인데, 이제 저기 보이시는 대로 잠겨있는 던전들이 꽤 많아요. 네, 지금 추가돼 있진 않고, 이제 한 챕터당 최대 열두 개의 던전이 들어갈 수 있다는 의미로 이렇게 우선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던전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창을 열어주시고요. 네, 이제 파티창을 열게 되면은 자신이 원하는 유닛을 이용해서 자신만의 파티를 구성하게 되는데요. 이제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일곱 개의 캐릭터를 준비했는데, 이제 기존에 존재하는 퍼즐 앤 드래곤과 같은 형식의 퍼즐 게임들을 보면은 굉장히 많은 수의 유닛을 이렇게 제공하는 것으로 아, 볼, 아, 다는 걸 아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저희 게임도 그런 확장성이 있긴 하지만 현재는 개발 기간의 한계 때문에 일곱 개만 추가했습니다. 예, 시작해주세요. 저희 첫 번째 던전에서 보여드릴 거는 아까 이미 설명드렸지만은 이제 블록을 기본적으로 연결하는 방식에 대해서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몬스터를 공격하는 걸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음 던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블럭을 연결하는 가장 기본적인 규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 개 이상을 연결해서 없어지는 걸 보여드릴게요. 해당 블럭은 가장 좌측에 존재하는 전사 캐릭터에 해당하는 블럭이고요. 네, 없애주세요. 없애게 되면 블럭이 경험치로 치환되면서 흡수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몬스터가 나왔는데요. 그럼 몬스터를 한번 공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블럭은 팔라딘에 해당되는 블럭이고요. 위에 보이는 데미지가 삼십, 사십이 데미지가 보-, 표시되는데요. 저 데미지가 몬스터를 공격하게 됩니다. 지금 대략 몬스터 체력이 백에서 백오십 사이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겠지만 우선 공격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런 식으로 공격이 들어가고 체력이 깎, 예, 몬스터의 체력이 감소된 게 보이시죠? 저런 식으로 이제 전투를 진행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보스 몬스터를 소환해서 잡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단에 보이시는 적대치가 오십 퍼센트 정도 차 있는 게 보이시죠? 저러면 이제 몬스터가 능력치가 오십 퍼센트 정도 더 증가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리해주세요. 지금은 빠른 진행을 위해서 몬스터, 보스 몬스터의 체력을 좀 많이 낮춰놓은 상태고요. 해주고, 예. 이제 게임이 끝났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동안 진행되어 던전의 점수들을 다 합산해서 랭크를 계산해서 플레이어에게 예, 피드백을 해주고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예, 여기까지 저희 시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십오 팀 슬리피 할로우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게임은 다음과 같은 개요로 볼 수 있습니다. 게임 타이틀은 몽유병을 뜻하는 슬립워킹이고 플랫폼은 피씨이며 다이렉트X로 제작하였습니다. 장르는 퍼즐 아케이드, 마지막으로 소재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몽유병입니다. 이렇게 오프닝 영상이 끝나게 되면 게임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컨셉이 느껴지는 메인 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다음과 같이 각 스테이지별로 타이틀 화면이 출력됩니다. 이는 각 스테이지의 이야기를 상징적인 문구로 담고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상단과 하단으로 나뉘어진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배경에 가이드 문구가 나타나 있고요. 이는 게임 곳곳에 조작 방식 및 퍼즐 힌트의 개념 또는 게임의 이야기를 설명해주는 등의 장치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우스 포인터로 요정을 표현하여 주인공과 상호 협력하는 모습을 연출하고자 하였습니다. 또 어떤 힌트 이미지가 보이네요. 힌트대로 현실의 주인공에게 종이 왕관을 한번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서 종이 왕관을 찾아서 짚고 하단의 캐릭터에게 씌워줍니다. 하단의 캐릭터에게 씌워주니 이번엔 용사가 되었다고 상상하게 되고요. 용사가 되었으니 용감하게 고양이를 물리쳐보았습니다. 젖꼭지를 물려줍니다. 현실의 주인공에게 젖꼭지를 물려주니 꿈의 주인공은 자신의 아기가 되었다고 상상하게 되고 아기로 변해 작은 몸집이 되어 장애물을 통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왼쪽 상단 캐릭터 위에 시계 모양이 보이실 텐데요. 시계 모양 같은 경우에는 매 스테이지마다 정해진 시간 제한이 있는데 그 시간 제한이 일정 시간이 남았을 때 출력되는 유아이입니다. 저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 긴박하게 플레이를 하도록 설정한 장치입니다. 그러면 열쇠 조각을 모두 모았으니 문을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게임은 액션 퍼즐 게임으로 적은 리소스를 다, 사용하여 다양한 레벨 디자인이 가능하며, 또 저희 게임은 고전 게임의 구수함이라 할 수 있는 팔 비트 레트로풍의 그래픽과 실패하면서 수행착오를, 수행착오를 겪어 클리어할 수 있는 것이 저희 게임의 특징입니다. 이 레벨에는 좌하단과 좌상단의 열쇠가 총 두 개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열쇠는 한 레벨 안에 여러 개가 존재 가능하며 함정으로도 사용됩니다. 만약 플레이어가 좌하단에 있는 열쇠를 먹을 경우 더 이상 우측으로 이동을 못하게 돼 떨어져 죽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캐릭터, 이제 주인공 캐릭터부터 이동해서 이제 캐-, 열쇠를 먼저 먹을 경우 이제 문으로 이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주인공 캐릭터는 이 레벨을 클리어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이제 좌 캐릭터부터 이동하고 흑인 캐릭터를 먹고 다시 흑인 캐릭터를 먹어서 이 단 점프 후 주인공 캐릭터 합체를 한 뒤 이제 열쇠를 먹고 이제 문에 가면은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모든 캐릭터를 다 합체한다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모든 캐릭터를 합체할 경우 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각, 각각 캐릭터가 다른 역할을 분담하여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점프가 가능한 흑인 캐릭터로는 기폭장치를 작동해서 폭탄을 터뜨린 후 이제 왼쪽으로만 이동 가능한 여성 캐릭터를 이동하여 열쇠를 먹고 주인공 캐릭터를 이동해서 문을, 문으로 탈출하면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H의 하프앤하프라는 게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게임의 요약은 쓰리디 안드로이드 플랫폼으로 만든 좀비 슈팅의 퍼즐 게임입니다. 저희 게임은 이제 좀비가 된 여자친구를 둔 남자가, 남자 주인공이 이제 여자친구를 치료하기 위해서 좀비들과 정부의 군인들을 무찌르고 백신을 찾는 내용의 게임입니다. 그래서 저희 게임의 핵심 시스템은 캐릭터 교체랑 대기 따라다니기, 시체 먹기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하는데요. 예, 저희 게임의 이제 메인 화면입니다. 그래서 여자친구를 이제 데리고서 마을로 나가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좀비들이 젠이 되는데, 좀비들을 죽이면서 여자친구를 데리고 나가면은 이제 점점 스토리가 진행이 됩니다. 그럼 저 앞에 보이는 총 쏘는 군인들은 이제 정부의 군인인데요. 저들을 죽여서 여자친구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색깔 무슨 약 같은 게 있는데 저쪽으로 가면은 백신을 획득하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백신을 획득한 주인공은 탈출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지금 여자친구가 길을 막았는데 여자친구로 캐릭터 교체해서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남자친구로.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오프닝으로 족제비가 알을 훔쳐가서 알을 구해오라는 내용의 오프닝입니다. 발자국이라는 이제 콜렉션 아이템을 모으게 되면 이제 캐릭터 친구들이 보이게 됩니다. 잎사귀를 눌러서 스테이지 선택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영화를 배경으로 해서 스테이지는 크게 네 가지로 가시숲, 동굴, 얼어붙은 저수지, 족제비 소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스테이지에서 이제 획득해야 되는 이제 아이템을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스테이지 일은 전체적으로 이제 대사나 이런 아이콘을 통해서 힌트를 많이 줍니다. 저기 반짝이는 발자국을 획득하면 인벤토리 창에서 콜렉션 버튼을 통해 콜렉션 저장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마다 발자국들이 있고 콜렉션을 모을 수 있는데요. 이제 버섯을 누르면 저희 게임은 이제 미니게임이 몇 가지 이렇게 스테이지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커팅 게임으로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게임은 콜렉션과 이제 알을 획득하고 나감에 따라 여러 조건에 따라서 엔딩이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게임 이름은 프린세스 던전이고요. 저희 게임은 네트워크 피씨 게임이고 투디 top view고 midcore 알피지 게임인데요. 어, 게임은 이제 디엑스로 만들었고 그 네트워크는 프라우드넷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타이틀 화면에서 이제, 이제 공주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매칭 화면으로 넘어가게 돼요. 저희 네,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매칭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접속을 해서 매칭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접속을 했어요. 이제 여기 중에 하나가 잡히겠죠? 네, 뭔가 잡혔네요. 그러면 이제 처음 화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어떻게 움직이고 공격하는지에 대한 튜토리얼을 볼 수 있고요. 이제 저희 게임의 특징으로서는 모든 조작을 다 마우스로 할 수 있어서 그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오른쪽에 있는 공격에 대한 튜토리얼을 보면은 몬스터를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공격을 할 수가 있고요. 가까이 가면은 자동 공격을 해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아이템이 있는데 아이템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누르고 있으면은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는데 지금 돌을 지나갈 수가 없어요. 근데 아이템을 사용을 하면은 돌이 부셔지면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문이 있는데 문을 지나갈 수가 없어요. 근데 문을 열쇠로만 열 수가 있고요. 열쇠는 지금 여기 숨겨져 있습니다. 열쇠를 먹으면은 이제 캐릭터 등 뒤에 열쇠를 이렇게 매, 매게 돼요. 그래서 캐릭터가 등 뒤에 열쇠를 메고 있으면은 이렇게 메고 이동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몬스터가 나왔는데 저희 게임에서 특징으로는 이런 스탯 창이랑 아이템 창이 있어요. 지금 스탯 창이랑 아이템 창을 열어볼게요. 지금 아이템을 아무것도 안 끼고 있는데 몬스터를 잡고 아이템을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위에 있는 몬스터를 잡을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나왔는데요. 아이템을 먹고 아이템 창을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착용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제 이게 저희 게임의 보스인데요. 보스는 이제 다양한 패턴으로 공격을 해요. 이제 이 보스의 에이치피가 위에 있고 저희가 서로 협동을 하면서 이제 공격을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서 피해야 되는데 빔 자리에 있으면 에이치피가 달게 되고요. 다 달게 하면은 보스가 죽고 이제 위쪽에 보이는 Don't Touch라고 써져 있는 저기를 공격 부실 벽을 부시면요. 이제 next stage로 갈 수 있는 벽이 열리게 되는데 저희가 시연한 거는 이제 여기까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크레딧 영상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획학과 삼 학년 고지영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팀은 세이지닷컴으로 이제 서강대 게임교육원 학생들과 서강대 신문방송학과 학생들의 콜라보레이션 작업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화면 왼쪽에 보이는 이미지는 이제 어느 한 부부가 이사를 할 때 가구를 구매하면서 생기는 문제를 이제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때 생기는 첫 번째 문제는 실제 이미지와 가구의 크기, 위치, 색상 등이 맞지 않아서 환불을 요청한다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무거운 가구이기 때문에 이사업체를 불러야 되는 상황까지 발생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네, 이 상황에서 저희는 실제 자신의 집을 배경으로 가구를 내가 원하는 위치, 방향으로 자유롭게 이동해 볼 수 있다면 이라는 가정을 세우고 이제 그 해결책으로 증강현실 기술을 응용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습니다. 먼저 이제 침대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가구 리스트가 보이고 원하는 가구를 선택하게 되면 가구의 세부 정보가 뜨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결정을 누르게 되면 이제 저희가 준비한 마커가 보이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마커를 선택하고 슬롯 창을 누르게 되면 이제 등록하면서 가구를 출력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카메라로 연결이 되고요. 이제 아까 선택했던 삼 번 마커를 이제 비추게 되면 가구가 뜨게 됩니다. 네, 이렇게 출력된 가구를 이제 이 화면상의 버튼으로 원하는 위치로 설치를 한 다음에 이제 저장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구가 설치가 되고요. 이제 이런 가구들은 이제 실제 크기 이미지로 해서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증강현실 기술의 가장 좋은 점은 이제 어느 방향으로 이동을 해도 가구의 모든 면을 다 볼 수 있다는 점이고요. 네, 출력을 했을 때 이제 문을 클릭하게 되면 카메라 좀 그만 흔드세요. 네. 문을 이제 열어서 이렇게 내부를 직접 볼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가장 강조되는 냉장고의 기능은 여기 있는 이제 네, 바를 이제 열 수 있다는 거, 문이 다섯 개라는 게 이제 이 냉장고의 장점이었습니다. 네. 다 한 화면에 모든 가구들이 나오게 되고, 이제 이게 집, 실제 집이라면 이제 집을 배경으로 해서 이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마지막 퍼포먼스를 끝으로 네, 저희 발표를 마치게 될 겁니다.
프로젝트 팀 십육 팀 Coming Soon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획과 이 학년 이택진입니다.
예, 저희 간단한 게임 개요 말씀드리면은 저희 게임명은 Scroll of Seals라고 하고요. 장르는 공포 퍼즐, 그리고 플랫폼은 안드로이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사용 기술은 유니티, 그리고 뷰포리아에서 제공하는 기술들을 사용했고, 그리고 핸드폰에 있는 자이로, 그리고 중력 센서 등등 핸드폰에 있는 거의 모든 센서를 사용을 했습니다. 예, 게임의 목표는 귀신 봉인과, 수, 봉인과 수집이 되겠고요. 특징은 증강현실을 이용을 했고, 그리고 퍼즐 게임 요소도 집어넣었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 카메라가 켜지는 이유는 저희가 미리 이렇게 책을 제작을 해왔어요. 지금부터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표지를 인식하면 이렇게 게임 시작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예, 저희가 게임 스타트를 하면 또 다시 카메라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시나리오 선택 창입니다. 보시면은 이 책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카메라를 비추면은 이 옆 화면에 귀신의 그림이 뜨게 됩니다. 희미하게. 이게 아직 봉인이 안 됐다는 의미이고요. 이렇게 띄어진 귀신을 핸드폰 상에서 터치를 하게 되면 시나리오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지금 방금 나온 사운드는 쓰리디 사운드라고 하는데 저희가 원래 이어폰을 추천을 하고 있어요. 그 귀신이 생성된 위치에서 소리가 들려오기 때문에 이어폰을 꼈을 때는 그 위치로 보면 귀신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긴 강당이라서 그대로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어디를 보고 있나?
귀신이 보고 있, 부르고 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귀신의 공격을 받아서 game over가 되는 형태인데요. 네, 이렇게 마커를 둬서 사진을 찍게 되면 이렇게 한붓 그리기 도형 퍼즐이 생성이 됩니다. 예, 도형을 이렇게 한붓 그리기 성공해서 하면은 화면에 마법진이 고정하게 되고, 그때 귀신이 나타난 자리에 마법진을 쏘세요. 이러면 귀신이 쓰러져서 봉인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게임 클리어 화면이 뜨게 되고요.
합니다. 귀신을 봉인했어요. 자, 이제 카메라로 책을 다시 비춰보세요. 성공적으로 봉인된 귀신은 책에 나타나게 됩니다.
네, 이상 저희가 준비한 게임은 여기까지고요.